지금 제가 요 생존기를 시작한 지 마크 시간 기준으로 이백오십육 일이 지났는데 이백오십육 일 동안 제가 노숙 중입니다. 집이 없어. 잘 살긴 하는데 아닌 것 같아 이거는. 오늘도 좀 철공장 만들다가 여기 creeper 터졌단 말이야 한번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여기를 떠날 겁니다. 집 터를 좀 딱 잡아야 되는데 여긴 이제 그만 좀 보고 싶어 진짜. 야, 왜 이렇게 세냐. 일단 영영에서 가장 가까운 여기 싱글 아니냐? 왜 핑이 있지? 동굴 업데이트 기념으로 땅속에다가 만들어버릴까 집을? 진짜 그럼 노가다 유튜버 되는 건데 다 파야 되니까. 어? 이지형이면? 오? 그러고 보니까 습격도 해야 되는데 나중에 습격 레이드 팜 하나 만들고 레이드 팜 근처에 집 짓는 거 아니겠지? 맞네. 왜 깨지니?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면서도 바다 아니면 됐지 뭐. 아, 또 깨졌어? 자, 이제부터 디자인적인 회의를 해야 합니다. 뭔가 나는 이랬으면 좋겠어. 확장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대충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거든. 원래 집은 버려요. 원래 내가 집이 없었는데? <laughs> 어느 세월에 다 파냐? 다 해갖고 파버리고 싶은데 그냥. 아니 뭐 이리 높아. 아직도 이십육이야? 아... 어? 개꿀! 공사시간 대폭 감축. 일단 이거 파는 것까지는 됐고 이제 진짜 구상을 해야 한다. 여기를 그냥 집의 중앙으로 해버릴까? 그 테스트 월드 가서 제가 구상한 거를 보여드릴게요. 객관적인 판단을 내려봐. 저희 엄청난 철학으로 구상을 했어요. 어, 이 반블럭이랑 담장으로 몬스터 스폰 안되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대충 이렇게 해서 입구를 딱 해놔. 쭉쭉쭉 확장을 하는 거지. 이제 엄청난 데코. 이게 딱 맞네. 왜 이게 딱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겉날개로 날아다니기 편하게 만들어놔서 솔직히 이게 길은 절대 안 쓸 예정. 겉날개로만 날아다닐 예정. 게다가 이거 블럭, 솔직히 건축 이건 다 쓸데없고 만약에 이걸 참나무로 한다고 해보세요. 이거 얼마나 구려. 일 점 오 점 이 버전 건축 같아. 뭐 건축 초보는 블럭발로 밀어붙여야지. 어. 어... 어... 뭐야? 저, 저 엔더맨들 뭐냐? 아, 비 와갖고 여기로 모인 건가? 저 위에 그 creeper farm이 있긴 하거든요? 아, 됐네. 그럼 여기서 얘네들 잡고 저 엔더 포탈 열자. 어쩌다 보니 creeper farm의 활용성이? 아, 여기 철공장에 얼만큼 모였지? 좀 잠수 타는데? 요. 오, 뭔가 잡템 먹는 소리가 엄청나게 나는데. 가자. 그러면 이 아래다가 신호기 풀강을 해놓자. 일단 좀 만들 때 편하게 합시다. 내가 지금 이게 자원이 되겠죠? 여기랑 비켜볼래? 아, 비켜볼래? 어디냐? 뭐야, 야야야야야야야, 이거 뭐냐? 마크 인생 이런 거 처음 봐. <laughs> 이게 뭐야? 다시 투 보사. 근데 netherite 두 개 뭐야? 아하 아하하하. 아, 그냥 대충 이거 털고. 뭐야? 아, 여기도 그게 뭐야? <laughs> 어? 어? 나 이거 나 경찰에 자수해, 자수하면 되는 거임? 자, 자수해야 되나? 오, 어떻게 했니? 아! 금블럭 씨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 맞네. 성급함투 맛 좀 볼까? 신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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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개망할. 오, 용암에 이런 쓰임새가. 아하. 그렇지. 이거를 빡! 됐니? 오, 됐다. 너무 높게 집을 지으면 이게 좀 많이 개같네? 느낌 있지 않아요? 딱 중앙이라는 느낌이다. 내가 석탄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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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탄을 여기 협곡이니까 캐야겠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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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이니까 이게 살짝 그렇네? 무슨 색이 좋을까? 노란색으로 할까? 노란색이면 이게 밤에도 다 보이고, 어, 근데 저는 컨셉을 유지해야 되니까 주황색으로 하자. 뭔가 내 집이라는 게 딱 필요해. 오! 아, 뭔가 아닌데? 구린데 주황색? 내가 원하는 그런 주황색이 아니야. 검정색? 근데 이런 밤에 안 보이잖아. 낮에는 검정색, 밤에는 흰색 되게 하자. 햇빛 감지기로 딱! 오. 낮, 밤. 흰색은 안 해도 된다고? 맞네? 아, 아, 슬라임 하나만 있으면 되네? 어... 슬라임 어디서 구하냐? Swamp가 생각보다 흔해요. 언젠가는 뜰 겁니다. 정글만 뜨네. 누굴 놀리나. 어, 이거 평생 쓸 그냥 슬라임을 다 모아가자. 슬라임 팜 필요 없네. 그냥 보름달 뜰 때마다 부족하면 여기 와서 좀만 해도 이건데, 이거 슬라임 팜 만들 시간에 이거 잡는 게 더 개꿀일 것 같은데? 우와, 우와, 뒤질 뻔했다. 우와. 근데 내 집 좌표는 어디였지? 슬라임 좌표는 알아냈는데 내 집 좌표를, 아하, 된 거니? 밤 될 때까지 존버 타볼까? 어... 오! 어? 여기서 이거 떨어지면 낙뎀을 받나? 받네? 뭐, 물 어디 갔어? 너 어디 갔어? 된, 떨어, 떨어져 보자, 떨어져 보자. 그래서 이렇게 딱 가면 위...
어, 어? 밤 된다, 밤 된다, 밤 된다, 밤 된다. 그러면 아직까지는 이제 이게 우와! 이제 하얀색으로 바뀌면 잘 수 있다는 뜻이고, 그렇지, 완벽하다. 아, 됐다. 내가 어제 잠수 조금만 탄다고 딱 해놓은 게 실수로 잠수를 내가 돌린지도 까먹고 하루 종일 이걸 마크를 켜놨단 말이야. 그랬더니 백 일이 지나있더라. 뭐냐? 오, 그래서 지금 노숙 삼백 일차의 쿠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초는 다져놨고 기초만 다져놨죠. 오늘 자동으로 아이템 정리해주는 시스템을 만들 예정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평생 정리 안 해도 되게끔 오늘만 몇 시간 눈 딱 감고 투자하자. 으아, 다 했다. 으아. 이 아이템 분류기가 매우 큰 단점이 있어요. 이게 아이템 한 개를 분류하려면 그 아이템이 사십일 개가 필요해요. 그래서 이거를 했는데 요 사십일 개 말고 아이템을 딱 한 개만 쓰는 방법을 알아냈어. 아니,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자면 재료비를 사십분의 일을 줄였습니다. 아시겠어요? 아무튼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쭉 아이템 정리하는 거를 해놨고, 아직 이거 정리를 안 해놨거든? 이제 한번 해보자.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두두두두두 다 넣으면 여기서 알아서 분류가 됩니다. 이제 아이템 정리를 안 해도 돼요. 너무 좋아. 몇 시간 투자한 가치가 있다. 똑똑하다고요? 내가 좀 그렇지. 대충 이거 자작나무 판자를 한번 넣어볼게요. 딱 넣으면 여기서 이게 딱 들어온다. 오케이? 개쩔죠? 집은 언제 만드냐고요? 이게 집이잖아. 이게 집. 굳이 천장이 있어야 집이야? 내가 생각하는 마크 집의 기준은 몬스터가 스폰이 안 되는 그런 안전한 장소, 그게 집입니다. 여기선 몬스터가 스폰이 안 돼요. 왜냐면 내가 반블럭으로 떡칠을 해놨거든. 이거는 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어요? 비 오면 다 맞는다고? 아니야, 요 지형은 비가 안 와. 에? 비 걱정이 없다고요. 아, 얼마나 완벽한 집. 팬텀? 팬텀. 그러면 내가 팬텀 안 오는 그 방 하나 만들어 놓을게. 그럼 집이지? 아니, 화장실인가? <laughs> 아, 아, 갑자기 전부 다 화장실 같아.
잘 때 보는 방향에다가 도트 그려주세요.
보는 방향에다가 도트를 그리라고? 아, 여기다가 뭔가 그림을 그리자고? 오, 근데 뭘 그려? 그릴 게 없는데? 너무 밋밋한데? <laughs> 너무, <laughs> 너무 아닌데 이거? 너무 딱딱해 보인다고요? 에이, 콘크리트니까 딱딱하지. <laughs> 블럭 선택을 잘못했나? <laughs> 이건, 이건 진짜 아닌데? 아... 딱, 딱 봐도 일단은 크리스마스 양말은 맞잖아. 블럭 선택에 실수가 있었던 것 뿐이지 구도 자체는 완벽해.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드래곤 알을 선물을 해주신 거지. 그렇지.
<laughs> 완벽하다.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양말이다. 왜냐면 마크 월드 하나당 드래곤 알은 하나거든. 됐어. 근데 이 영상 썸네일을 이걸로 쓰면 안 되겠다. 됐다. 다 만듦.